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스왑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알려드린 코인들 대부분이 유니스왑에 있거든요. 어, 한 두세 개 정도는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유니스왑에 있는 건데 어, 그 코인들이 이제 다 모르시는 거고, 그리고 유니스왑에 대해서 모르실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직접 사고 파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그 영상은 나중에 만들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제 계정이 잠깐 어, 정지 먹었거든요. 하루에 이제 한도 초과된 것 같아요. 하루에 입금할 수 있는 한도를 초과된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출금 금지 이런 식으로 빨간 딱지 떠가지고 이더리움을 제 지갑으로 <laughs> 옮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직접 구매하는 영상은 나중에 만들도록 할 건데 일단 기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용을 하려면 다운로드를 해야 되고 웹사이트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 먼저 유니스왑 웹사이트에 가야 되는데 U N I S W A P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맨 위에 유니스왑 점 오알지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유니콘 있는 그런 로고가 있어요. 왼쪽에. 그래서 지금 이거를 보고 계실 텐데 오른쪽 구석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실행 버튼을 누르면은 지금 이 인터페이스에 와 있을 거거든요. 내가 지금 이거를 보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잘못되어 있는 웹사이트에 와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다시 확인을 해주시고요. 제가 지금 이거는 어, 검정색으로 해놨는데 지금 아마 이거를 보고 계실 것 같거든요. 네, 이거 웹사이트 검정색으로 다시 바꿔놓도록 하고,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어, 이게 진정 우리가 원하는 그런 탈중앙화된 거래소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우리가 기존에 이용하고 있는 그런 거래소들은 핸드폰으로 자기 사진 찍고, 그리고 주소 같은 거 적고, 핸드폰도 적어가지고 인증받고, 이메일도 인증받고 하면서 절차를 계속 걸쳐야지, 그래야지 이제 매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갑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아무 코인이나 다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코인들을 한 번에 이제 모아놓은 그런 거래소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또 주의하는 게 어, 그런 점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제 좀 이따가 지갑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도록 할게요. 이용을 하시려면 지갑을 오른쪽 위에, 음, 아, 제 웹사이트는 영어로 되어 있는데 버튼 위치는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갑 연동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뜹니다. 우리가 이용할 거는 오늘 메타매스크라는 이거 여우머리가 있는 거를 이용할 건데, 아마 처음 이용하신다라고 하면은 먼저 다운로드 버튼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에 여기 와주세요. 다시 영상을 다운로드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음, 아마 그 비밀번호를 먼저 적게 되고, 그리고 시드를 받게 됩니다. 시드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고유 그런, 어, 정보예요. 여러분 계정에 관한 그런 정보인데 그거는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거를 잃게 되면은, 어, 나중에 내가 비밀번호를 잃어버렸다, 잊어버렸다 라고 하면은, 어, 그 계정도 이제 날아갑니다. 코인들을 같이 찾을 수가 없죠. 네, 비밀번호를 까먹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있어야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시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버튼은, 아, 그, 그, 어, 그 시드는, 아, 죄송합니다. 그 시드는 종이에 적어 놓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은 그런 거를 사진으로 찍어 놔가지고 뭐 핸드폰에 저장하거나 뭐 컴퓨터에 저장했다 라고 하면은 내 컴퓨터가 해킹 당했을 때 그 정보도 다 같이 빠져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종이에다가 적어 놓으면은 누가 내 집에 와가지고 그 정보를 이제 훔쳐가지 않는 한에 아무도 내 코인을 가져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확실히 안전하게 하려면은 그냥 종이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좋을 텐데, 단어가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거든요. 일곱 개, 여덟 개 되는 그런 단어들을 적어 놓으신 후에 만약에 내가 비밀번호를 까먹었다 라고 하면은 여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비밀번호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그걸 이용해 가지고 시드를, 그래서 지갑 시드를 여기다가 순서대로 적으면은 새로운 비밀번호를 만들어 가지고 다시 계정을 찾을 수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러면은 이제 이용을 하려면은 로그인을 먼저 해야겠죠. 제가 로그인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로그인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창이 뜹니다. 여기 오른쪽 요 버튼, 지금 이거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은 에프 오 번 눌러가지고 새로 고침을 하시면은 다운로드를 했으면은 여기 뜰 거예요. 오른쪽 위에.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정보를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직접 사려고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이더리움을 옮기지 못하니까 나중에 그건 보여드리도록 하고, 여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더리움 몇 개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달러나 원으로 얼마인지 이런 식으로 정보가 뜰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보시면은 이게 지갑 주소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 빗썸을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빗썸에서 이더리움을 여기로 보낸 후에 여기서 다른 코인이랑 바꿀 수가 있거든요. 이더리움 상대로 다른 코인을 살 수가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건데, 이거를 누르신 후에 복사를 하시면은 컨트롤 V를 눌러가지고 붙여넣기 하나 여기다가 보낼 수가 있어요. 여기 돈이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코인 골라야겠죠? 코인을 골라가지고 원하는 코인이랑 이더리움이랑 바꾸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 코인 리스트가 꽤 많아요. 예, 수, 수백 개, 막 수천 개 이렇게 이제 엄청 많은데, 여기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주의해야 되는 그런 점, 코인을 찾는 것보다 주소를 정하는 게 훨씬 안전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만약에 아스코라는 걸 사고 싶다, 에이에스케이오 ticker 이걸 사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거를 누르는 것보다 이더리움 여기 이더스캔에 가가지고 에이에스케이오 내가 원하는 ticker를 넣은 다음에 이거를 눌러요. 이걸 누릅니다. 일단 먼저 로고 먼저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로고가 이게 보면은 파란색 삼각형, 그죠? 이거 비슷하죠? 똑같죠? 똑같은 로고. 지금으로는 뭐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내가 만약에 모른다라고 하면은 비슷해 보이는데 이게 내가 원하는 그 코인이 맞는지 그걸 확인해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중앙화된 그런 거래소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나 토큰을 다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비슷한 토큰을 만들어 가지고 사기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이제 대비를 하려면은 이더스캔에 가가지고 검색한 다음에 주소를 넣으시면은 훨씬 안전해요. 밑에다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할게요. 이더스캔 이 웹사이트. 지금 토큰 이름은 아스코바 네트워크라는 거고 ticker가 에이에스케이오 이거죠. 여기서 오른쪽에 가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주소가 있는데 이거를 눌러가지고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어, 내가 이거를 사고 싶다, 만약에 이걸 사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면은 여기 뜨죠. 이 주소를 붙여넣기 했는데 여기 떠요. 그러면은 아, 내가 방금 봤던 그게 진정 이게 맞는구나 라고 확인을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안전하게. 내가 만약에 무슨 코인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코인을 사고 싶다 해서 바로 여기 가가지고 코인 그 ticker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여기 먼저 간 후에 한 번 더 검증을 한 후에 이 코인이 맞는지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은 훨씬 더 안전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더리움을 아스코랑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더리움 몇 개를 바꿀 건지 이런 식으로 계정을 연동시켜 가지고 확인 버튼을 누른 다음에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구매를 하는 거는 직접 뭐 설명 안 해도 아실 텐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직접 하는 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말하면은 어느 정도 이해됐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직접 그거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나중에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그래서 음, 유니스왑에 대해서 알아봤고 지갑에 관한 설명 드렸고 그리고 이더리움 스캔을 이용해 가지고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